사실 디자이너한테 말 거는 거 좀 극혐이잖아요.
그러니까 나도 이거 한 십오만 원 쓴 머리란 말이야. 디자이너랑 정말 말을 많이 해.
가짜 전문가인 경우가 있어요. 필터링이 좀 필요하지 않나.
예쁜 그리고 젊은 여자 미용 선생님을 찾아.
뭐 약간 호일펌 이딴 걸 하고 싶을 수 있죠. 그건 드라이로 도저히 안 되잖아.
안 돼. 아, 하지 마.
<laughs>
처음부터 파마를 선택하면 무조건 너는 울고 있을 거고 파마를 한 선생님은 너무 이쁘다 이야기를 할 거다.
네 머리가 망하는 이유, 너한테 맞는 머리 찾아주겠다 인데 머리를 한번 하고 나면 돌이킬 수가 없잖아요.
아,
잘라버렸으니까.
아 자르면 돌이킬 수 없지.
예, 그러니까 이게 좀 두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스타일 변신에.
남자들 같은 경우엔 스타일 변신하는 게 되게 제한적이야.
음, 음.
해봤자 지금 유행에서는 댄디 아니면 에즈펌 아니면 시스루, 이거 세 개만 고민하면 돼.
근데 유튜브 보면은 약간 그 머리가 내, 내가 도저히 못하는 머리다. 예를 들어 머리가 막 좀 지랄 맞다거나 막 이래서 못하는 머리다라고 하거나 아니면 아, 네 얼굴형이나 네 스타일의 그 머리는 진짜 아니다 이런 얘기들을 듣잖아요.
음. 아, 많이 하지.
그러면서 이제 또 나오는 게 미용실 디자이너한테 한 번은 물어봐라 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사실 디자이너한테 말 거는 거 좀 극혐이잖아요.
물어봐야지. 그러니까 나도 이거 한 십오만 원 쓴 머리란 말이야. 디자이너랑 정말 말을 많이 해. 말 많이 하고 이렇게 시도해봐도 되겠냐 저렇게 시도해봐도 되겠냐 해도 만족하지 않는 상태가 나오기도 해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 거는 연습과 말 거는 습관은 만들어져야 내 두상, 내 얼굴의 모양 이런 걸 디자이너한테 배울 수 있다.
제가 옛날에 좀 안 좋은 경험이 있는데 머리를 잘라달라고 했는데 무슨 자신 있게 자르더니 무슨 상고 고등학교 상고 머리를 잘라가지고 제가 아예 반삭을 한 적이 있거든요.
음,
개빡쳐가지고. 가짜 전문가인 경우가 있어요. 필터링이 좀 필요하지 않나. 그 필터링을 머리를 많이 하신다고 하니까 조금 아, 꿀팁을 전수해줄 수 있나 하는 거예요.
내 개인적인 거야.
음.
내 개인적인 주관적인 거니까 맞으면 하고 아니다 싶으면 안 했으면 좋겠어. 일단 헤어 모델 찾는 미용실 다 제껴라. 모수 자체가 없는 미용실이야. 어, 포트폴리오가 없는 곳이야.
포트폴리오가 없는 거죠.
그러니까 내가 공짜로 좀 해줄 테니까 와주세요거든. 실력 있으면 그냥 넘쳐. 그리고 프랜차이즈 미용실들 많지. 거기서 육성된 디자이너들 중에 월급이 좀 높아지고 몸값이 세지잖아. 이분이 자신들의 미용실을 차려. 근데 이때 그러면 안 되지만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고객 명부를 가지고 가.
그쵸.
그래서 포트폴리오가 이미 시작하자마자 쫙 쌓여.
내 손님들 데리고 가지.
어, 근데 헤어 모델을 찾는다? 그런 인프라가 없다. 그래서 헤어 모델을 찾는 동네 병, 동네 미용실은 일단 거르자. 이게 일단 첫 번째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예쁜 그리고 젊은 여자 미용 선생님을 찾아라.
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. 젊음은 과연 몇 살로 보여야 하는가?
어린 게 아니야.
음, 음.
어린 미용사들은 나는 무조건 피하는 편이야.
음.
포트폴리오가 없잖아. 미용사 선생님이랑 난 되게 친해서 많이 물어보는데 남자들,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두상이 다 다르대. 여기에 맞는 뭐 삼각형의 두상인데 반곱슬인 경우 아니면 동그란데 직모인 경우 다 다르대. 경험을 많이 해봤어야 됐어. 그래서 어린 친구들은 걸러라. 젊음의 나이는 개인적으로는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. 예쁜 사람을 찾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미용도 미용실도 꾸미는 거야. 꾸미는 거고 그분도 여태까지 꾸며왔던 분이야. 잘생겨지고 관리하고 꾸미는 거는 이성에게 호감을 사기 위한 게 제일 높다고 생각하거든. 그렇기 때문에 예쁜 분들은 멋진 걸 잘 알아. 그리고 멋진 분들을 많이 만났을 확률이 높아. 거기에 삼십 대 후반, 이십 대 후반이면 경력도 얼추 쌓였어. 그러니까 너한테 맞는 가장 예쁜 디자인을 찾아주기가 좋다. 이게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꿀팁이야.
상황별로 한번 얘기를 해보자.
오케이.
일 번 커트를 하러 간다.
커트를 하러 간다.
어 그러면 내가 뭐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까?
무조건 사진을 들고 가서 이렇게 자르고 싶어요.
어 안 될 것 같은데요.
두 가지의 경우로 나뉘어. 첫 번째는 기장이야. 나 같은 경우에도 히피펌을 하고 싶어서 머리를 기를 때 어디까지 길러야 되는지 상담도 다 했었거든. 그런 머리 길이. 길이 때문에 안 되는 경우가 있고, 두 번째는 모질. 머리가 이제 너무 직모인 경우에는 파마를 넣어도 이 머리가 안 되는 경우가 있고, 아니면 반곱슬이거나 너무 곱슬이라서 안 되는 경우가 있어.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경우로 안 된다는 것 아니면 사실 해도 된다. 근데 그 다음에 미용사 선생님이 해주는 말이 그거 있지. 이 머리 드라이 해야 돼요. 아, 저 드라이 할게요 제가. 라고 이야기하고 하면 돼. 사진을 들고 가면 그렇게 스토리가 풀린다.
자, 그럼 이 번이죠. 약간 조금 더 돈을 써가지고 뭐 파마를 하든
음. 파마하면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널 확률이 매우 높아. 그래서 파마하지 말고 다운펌만 해라.
왜 약간 호일펌 이딴 걸 하고 싶을 수 있죠. 그건 드라이로 도저히 안 되잖아.
안 돼. 아, 하지 마.
<laughs>
내가 내 두상을 알고 내가 좋아하는 머리가 분명하고 그 시뮬레이션을 충분히 돌렸고 한다라는 확정이 되면 해. 호일펌은 머리 진짜 상해. 그랬다 실패하잖아. 반삭하든지 아니면 그 상한 머리가 다 떨어질 때까지 버텨야 돼. 육 개월 정도 걸려. 그러니까 처음부터 되게 특별한 머리 하려고 하지 말고 앞에서 말했지. 시스루 아니면 뭐 댄디, 뱅 혹은 에즈 이런 정말 무난한 거 먼저 해보고 거기서 어울리는 머리 찾고 난 다음 도전했으면 좋겠다. 파마 하지 마라.
음.
파마는 진짜 직모 아닌 이상 하지 말고 너네들이 그냥 그 롤빗 가지고 드라이기로 하면 돼. 실, 당연히 연습하다 보면 망하기도 하지. 괜찮아. 그렇게 하면서 해야지. 처음부터 파마를 선택하면 무조건 너는 울고 있을 거고 파마를 한 선생님은 너무 이쁘다 이야기를 할 거다.